어, 김무성 대표의 측근으로 분류되는 분인데요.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 연결해서 당내 사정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어제 오늘 많이 바쁘셨죠?
예, 좀 바쁩니다.
네, 여기저기서 김성태 의원을 많이 찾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김무성 대표가 오늘 공식 일정을 하지 않으셨는데 오늘 김무성 대표 혹시 연락하셨는지요?
예, 오전에 연락을 했습니다.
어떤 생각으로 오늘 일정에 나오지 않으신 건가요?
어, 아마 본인이, 어, 개인 가정사에서 비롯되고 또 당내 이런 갈등까지 그동안, 어, 또 무리한 일정, 어, 뭐 심신이 말이 아니죠. 그래서 어, 특히 목이 잠기고 그러면서 대단히 몸이 불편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전 일정은 모두 캔슬을 한 거죠.
그러니까 몸이 불편해서 나오지 않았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네.
그 이상도 이하도 없습니다.
네. 아, 뭐 그렇다고 치고요. 어, 어제 의원총회 결과에 대해서 어, 시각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면 합의 추인이 불발됐다고 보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안심번호 국민공천제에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우리 김성태 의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미 안심번호 이 국민공천제 같은 경우는 이 안심번호 제도는 정당 역사상 저희 새누리당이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이미 당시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이제 됐지 않습니까?
예.
그 경선에서 이미 이 안심번호제 도입을 통해서 이미 했어요. 생소한 게 아닙니다. 그동안 전화 여론조사 방식이 당헌 명부가 사전에 유출되고 또 한 사람이 무려 한 스물 통 이상의 전화를 연결시켜서 이런 뭐 조작 선거가 가능한 그런 여론조사 방식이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안심번호제를 도입해서 어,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저희 새누리당이 당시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이미 이걸 썼죠.
예.
그런데 이 안심번호제가 마치 어, 야당의 전유물처럼 이렇게 당내 일부 인사가 문제 제기한 부분이 이렇게 비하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픈 프라이머리가 완전 국민 참여 경선 제도가 야당의 협조가 되지 않는 바람에 이게 무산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어, 안심전화 국민공천 방식은 쉽게 말하면 전화, 어, 국민공천제라고 이렇게 봐도 뭐 무리가 아니죠.
지금 어제 의원총회 결과는 공천 문제에 대한 당내 특별기구를 만들자는 결론이었는데 오늘 이 얘기가 별로 나오지 않았어요. 어떤 식으로 기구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그거는 이제, 어, 기존 오픈 프라이머리를 내년 공천, 어, 제도의 핵심이었는데 이게 새누리당 당론인데 이게 안 되었으니까 이제 새로운 방식을 논의가 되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특별기구에서 어, 이번 어, 안심번호 국민공천제를 포함한 모든 문을 다 열어놓고 거기서 논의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특별기구에서, 특별기구에서 안심번호 국민공천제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결론이 내려질 수도 있는 겁니까?
그게 어제 의원총회 결과예요. 예. 예. 아, 그런 안심번호 국민공천제로 도입될 수도 있는 것이고 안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예.
최종적인 결정은 의원총회에서 우리 의원들이 판단할 문제죠.
어제 청와대에서 관계자의 이름으로, 어, 안심번호 국민공천제에 대한 비판이 나왔었죠. 민심 왜곡, 조직동원의 소지가 있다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 이십육일 날, 어, 김무성 대표가 청와대에 이미 이 내용을 전달을 했고 청와대도 이 내용을 알고 있었다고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왜 지금에 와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예. 어, 지금 사실상 이 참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에게 우리 당청이 부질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새누리당 집권당의 경선 룰을 정하는 이런 실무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게 대통령에게 제대로 보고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또 대통령의 재가를 받고 이걸 당대표가 추진해야 될 상황이냐, 이게 역대 정권에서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없었고 없었죠.
예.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당청이 어떻게 보면 볼상사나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현주소를 서로 극복해야지, 이 안심번호제가 마치 야당의 진짜 전유물을 야당 프레임에 내년 선거가 공천 룰이 결정되게끔 이렇게 몹쓸 짓을 김무성 당대표가 한 것처럼 호도되고 있는 것은 이건 대단히 부적절했어요. 어제 청와대 입장은.
예.
아, 그러면 이천십이 년 칠월 이미 안심번호제를 통해서 대통령 후보 경선을 마친 우리 새누리당이 그때 그러면 안심번호 도입이 잘못됐다는 겁니까?
근데
그때는 괜찮고 내년 총선에서 안심번호 어, 이 제도를 도입해가지고 공정한 전화 여론조사를 가져가겠다는 이 방식을 문제 삼는다면은 기존 뭐 전화 여론조사 방식으로 밖에 갈 수 없죠.
오직하면 통진당이 예예
김무성 대표가 불참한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요. 서청원 최고위원이 김 대표 측 참모들의 문책을 요구했더라고요.
예예
또 청와대 관계자가 오늘 김무성 대표에게 공개 사과까지 요구를 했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뭐 서청원 최고위원이 표면상으로는 참모들에 대한 문책 필요성을 언급한 것이지만은 사실상 김무성 대표를 겨냥해서 책임을 거론한 것이죠.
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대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어, 무리라고 봅니다. 또 청와대 관계자의 발언은 매우 부적절하고 신중하지 못한 내용이죠.
예.
이 청와대 입장이 물론 집권당이 내년 총선에서 많은 의석이 이렇게 당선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공천 방식을 가져가지고 좋은 후보가 뽑혀야 된다. 이런 걱정은 청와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걱정은 우리 당하고 비공식적으로 이게 온 국민들한테 이게 무슨 큰 문제인 것처럼 이렇게 크게 어, 난리법석이 되면서 이렇게 문제가 될 일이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마치 현역 의원들을 물갈이하기 어렵기 때문에 안심번호 공천제가 문제라는 것처럼 호도되고 있는데 이건 유권자의 뜻에 의해서가 아니라 특정 세력에 의해서 인위적이고 의도적인 물갈이가 시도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드린다는 그런 국민공천제의 취지와는 정면으로 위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무성 대표는 내일 당무에 복귀하십니까?
또 당연히 당무 몸이 회복되면 당연히 당무를 하시죠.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과 얘기 나눴습니다.